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유튜브에서 광고가 많이 보이던 방치형 게임들을 하나둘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 광고가 많이 나오던 방치형 게임이 있어서 과연 양산형일지 뭔가 특색이 있을지 궁금한 가운데 오늘은 이 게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게임에 대한 정보를 간단히 보도록 하죠. 게임 제목은 테일드 데몬 슬레이어, 장르는 방치형 RPG고요. 쿡앱스에서 개발 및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글 플레이스토어 평점은 4.4에 다운로드 수는 100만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2년 1월 24일 출시가 된 게임입니다. 게임의 배경 이야기는 매우 심플합니다. 행복하고 평화로운 마을 베스티아를 침략하고 스승을 살해한 리치왕과 언데드 군단을 응징하기 위한 주인공 사막 여우의 모험기라고 하네요. 방치형 게임다운 자동사냥과 지속적인 육성을 기반으로 진행하는 게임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초반에는 수동으로 게임을 진행해야 하지만 기본적인 전투는 자동으로 이루어지며 유저 컨트롤 요소는 스킬 사용만 해주면 되는 수준이네요. 기본적으로 사냥으로 수급되는 골드를 통해 능력치를 강화하는데, 강화하는 능력치가 공격력, 체력, 체력 회복으로 생각보다 심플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레벨업에 따른 특성 포인트로 공속 등의 다른 강화는 별도 구성으로 짜여져 있네요. 무기의 종류는 4종류가 있으며 그중 2종류를 장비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기를 사용하면 해당 무기 타입의 숙련도가 쌓이며 숙련도가 쌓임에 따라 스킬 해금 및 능력 버프가 생기기에 주력으로 쓸 무기 종류를 오랫동안 장비시켜 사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장비는 가차를 통해 수급 가능하며 하위 장비들을 합성해 상위 등급의 장비를 획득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그럼 초반 플레이 파트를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일반적인 방치형 게임에 걸맞게 자동사냥 맞춰놓고 틈틈이 능력치 강화를 하면 되는 플레이 방식입니다. 다만 하나의 스테이지에서 고정적인 사냥을 진행하는 방식은 아니고 스테이지마다 고정된 숫자의 적들이 등장하고 이 적들을 다 쓰러뜨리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방식인데, 진행하다 보면 파워 인플레로 사냥이 힘들어질 경우 귀환하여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캐릭터의 레벨 및 장비 등은 그대로지만 올렸던 스탯은 초기화가 되며 다시 스탯을 올려야 하죠. 귀환하면 유물을 뽑을 수 있게 되는데 유물을 통한 성장 능력치가 있어서 많이 귀환을 하여 이 유물을 많이 뽑아 전보다 더 높은 성장이 가능해지는 구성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보는 이 게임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장점이라고 한다면 가볍게 플레이할 수 있는 이 스테레오 화면과 간단한 시스템이네요. 아예 풀 오토로 진행도 가능하고 수동으로 전투를 진행해도 스킬만 사용해주면 되기 때문에 간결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방치형이라서 게임을 종료해도 성장 진행이 이루어지는데 게임을 켜놓은 상태에서도 아무런 조작 없이 놔두게 되면 잠금 상태가 되며 이 상태에서도 화면에 게임 화면이 나오지 않을 뿐 자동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소리나 화면에 신경 쓰지 않고 잠시 관심을 꺼놔도 문제없을 구성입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사람에 따라 장점이 될 수도 단점이 될 수도 있는 이 귀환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러한 게임류는 말 그대로 방치해두고 육성을 무한대로 해나가며 성장하는 것을 즐기는 류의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게임은 스테이지에 정체가 되지 못하고 계속 진행이 되며 일정량 진행이 되면 성장 한계치로 인해 클리어가 불가능해져 그때마다 귀환하여 유물 등으로 성장을 높이는 걸 반복해야 하죠. 한 스테이지에 고정돼서 충분히 성장할 수 없고 귀환을 반복해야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게임을 하고자 할 때에는 반대로 불편하게 느껴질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게임을 할 것인가? 당신의 선택은?
나름 인게임의 음악이나 캐릭터 등은 귀엽고 잘 만들어졌다라는 인상이 있었습니다. 방치형이지만 귀환하는 방식을 통해 성장 한계점을 늘리는 구성으로 조금 특이한 형태를 만들어 나온 듯 싶네요. 방치형답게 꺼놔도 되고 게임을 켜놓은 상태에서도 잠금 모드가 있는 등 말 그대로 방치에 초점을 맞춘 방식들도 잘 구성한 듯 하지만 귀환을 통한 성장 한계점이 늘어나는 구성은 반대로 좀 불편하게 느껴질 것 같다라는 생각 또한 듭니다. 그리고 방치형 게임인데 생각보다 다운로드 수가 많다는 것도 예상 외였던 부분이기도 하네요. 여러분들은 이 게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게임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